Iran aggressively pursues these weapons and exports terror. States like these and their terrorist allies constitute an axis of evil.
I do believe that something has happened in Iran where, under this deal, Iran has agreed that it will not stockpile the materials needed to build a weapon.
I am announcing today that the United States will withdraw from the Iran nuclear deal.
자, 드디어 이란의 주인공 중에 하나죠. 솔레이마니. 솔레이마니가 등장했습니다. 예, 산악지형을 잘 아는.
그것도 있고 이분이 이제 고향이 케르만이라고 하는 남동부의 이제 산악 약간 사막 이런 쪽이 사람인데 원래 가문은 원래 부족 출신이었는데 그러니까 아까 일대왕이 그 부족들을 막 다 탱크로 막 진압하고 잡아다가 막 마을에 정착해 농사 지어라는 식으로 강제로 이제 했을 때 그때 이 사람의 이제 그 산이나 뭐, 뭐 말 타고 다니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부족이라는 건 이제 산에 사는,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들끼리 살던 사람들이군요.
네네네.
예, 예.
그 사람들을 이제 그 근대적인 행정체계에 이제 포함시키겠다고 그냥 정착을 강제로 이제 시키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케르만이라는 그 도시 근처에 아주 작은 마을, 정말 뭐 물도 잘 안 나오고 뭐 엄청 가난한 마을에서 자라면서 그래도 도시로 나와가지고 가라테도 막 배우고 약간 야, 무술이라든가 야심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많은데 이슬람 혁명이 터지고 전쟁이 나니까 정말 앞장서서 자기 동네 친구들과 함께 입대를 해서 이라크 전선에서 싸웁니다.
음. 예. 어. 네. 음. 혁명을 했구나.
예, 혁명적으로 싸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막 전우들이 죽어나가는 과정에서 살아남으면서 좀 지휘관으로서의 역량을 탁월하게 보여주면서 초고속 승진을 한 다음에 동부 지역에서 그 약간 아프가니스탄이 또 마약 문제가 되게 심각한 나라로 알- 알려져 있죠.
음.
또 유명하죠.
예, 예.
그 마약 퇴치 사업, 그다음에 부족 통제 자- 작업 뭐 이런 거를 이제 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미군이 개입을 하면서 솔레이마니에게 이제 명령이 떨어진 거죠. 미군과 공조를 해서 어, 탈레반 소탕을 해라라는 식으로. 그래서 이때는 아주 관계가 좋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 미국이랑 이란이랑.
네.
예.
이란 지도부에서는 어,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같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에 우리가 도와도 줬고 우리 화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굉장히 큰 기대를 품었는데 어, 이천이 년 연두 교서였을 겁니다 아마.
음. 네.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이제 악의 축, 네, 이란, 이라크, 북한을 꼽으면서 이란에서 난리가 난 거죠.
아. 악의 축. 악의 축 삼인방. 예.
특히
어, 그게 되게 중요한 사건이었군요.
네, 혁명 세력 입장에서 보기에는 자, 우리가 세상 바뀌었다 해서 혁명 안 한다고 했지.
예. 음.
그 다음에 좀 조용히 살았지.
음.
그리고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도 우리가 마음에 안 들지만 인정해줬지.
예.
자, 그래서 솔레이마니 보내서 아프가니스탄에서 작전도 같이 해줬어. 근데 음. 돌아오는 게 뭐야? 악의 축이라고? 너흰 대체 누구랑 화해를 하려 했던 거냐?
어.
라는 반발이 터져 나옵니다.
와. 그럼 내부의 알력이 굉장히 작용을 하겠네요.
네.
예.
하메네이 입장에서 당연히 기분 나쁘죠.
예.
그리고 이라크 전쟁이 시작이 됐죠. 근데 이제 이라크 전쟁이라는 게 또 이란, 네, 이천삼 년에 이제 그러니까 이라크가 전쟁을 짧은 시간에 세 번이나 했는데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이란 이라크 전쟁, 구십 년에 걸프 전쟁, 그리고 이, 예, 쿠웨이트 쳤을 때, 그리고 이천삼 년에 그 미국 이라크 이 차 이라크 전쟁.
이라크 전쟁은 미국하고 이라크 전쟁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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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쿠웨이트 때문에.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란인들 입장에서, 특히 혁명 세력 입장에서 보기에는 정말 공포스러운 게 팔 년을 전쟁을 했는데 이라크를 못 이겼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란이 지지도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무승부였어요. 팔 년 동안 싸워서 무승부였는데 온갖 국력을, 예, 국력을 다 쥐어 짜내가지고 비긴 걸로 하자 했는데 미국이 들어오더니만 그냥 몇 주일 만에 정리를 해버린 거죠.
음. 비긴 걸로 하자. 응. 예. 어, 그쵸.
얼마나 공포스러운. 그러니까 이라크랑 나랑 힘이 비슷했는데 이라크가 한 삼 주 만에 저렇게 항복을 한다면은 나도 길어야 한다 진짜.
예, 예. 나는 길어야 한 달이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했을 때 그 이라크 전쟁을 기점으로 보수파들이 이제 권력의 전면에 이제 나서게 되죠.
음, 개혁파가 미국하고 접근했던 게 실패하면서 좀 권력을 잃게 되고 거기에 반대했던 보수파가 권력을 잡게 되고, 예.
네. 그러면서 이천오 년에 이제 정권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란에서 정권이 바뀐다는 건 대통령이 이제 그 성향이
음, 정권 바뀐다는 게 뭔 말이에요? 아, 대통령이 보수파로 갔다고?
보수파 개혁파 누가 하냐 이게 이제 그러니까 약간 양당제인데, 근데 사실은 이 보수파 중에서도 아웃사이더가 등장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예. 네, 음, 예,
아흐마디네자드라는 사람인데 이름이 좀 어렵죠.
예, 예. 이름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해요.
이 사람이 핵폭탄의 이제 그 주범이기 때문에 예, 예, 이때부터 핵개발을 하고 논리는 그거죠.
아, <laughs> 아, 이제부터, 이때부터 핵 개발을 또 시, 예.
이라크 날아가는 거 봤지. 그리고 다른 논리는 중동에 핵이 얼마나 많은데 이스라엘도 핵 있지.
아, 그쵸. 예.
그다음에 파키스탄도 핵 만들었지. 인도도 핵 만들었지.
인도도 있고, 예, 예.
위에 우리 러시아 있지. 우리라고 못 가질 게 뭐지?
음,
이런 이제 어떤 발상으로 이제 핵 개발을 시도를 하는데, 근데 사실 이거는 이분은 좀 아웃사이더라고 말한 거는, 그러니까 이제 혁명이 칠십구 년에 했었고 전쟁이 팔십팔 년에 끝났었고 나름 정상국가화를 한 지가 이제 십몇 년이 이제 흐른 상태에서 이 체제가 사실 또 안정화가 되다 보니까 다시 계층이 또 갈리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란 이라크 전쟁과 전후 복구 과정에서는 체제에 이제 얼마나 충성을 보이느냐, 그리고 거기서 능력을 입증하냐에 따라서 기회가, 이 혁명 전에는 기회가 없던 사람들도 중산층이 되고 엘리트가 되는 열, 엄청나게 길이 열렸는데, 그쵸.
예, 예. 혁명수비대 같은 사람들.
혁명수비대도 그렇고 관료도 그렇고 뭐 전문가들도 그렇고 아니면 신학자 중에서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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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자리가 다 찬 거죠. 나라의 파이라는 건 어쨌든 한정이 돼 있고, 이 이란이 그러다 보니까 딱 두 종류의 엘리트가 생긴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혁명 전부터 중산층이 되면서 아무 상류층으로 살면서 국제 경험도 많고 영어도 잘 쓰는데, 그러니까 이란을 벗어나진 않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나라로 망명을 떠났는데 여전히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혁명 이후에 등장한 엘리트들, 이란 이라크 전쟁을 통해 등장한 엘리트들이 이제 두 엘리트가 있는데, 대바, 대다수의 국민은 엘리트가 아니죠.
예, 예, 예.
그럼 엘리트, 다수의 국민이 엘리트면 그건 엘리트가 아니니까.
<laughs>
다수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여전히 자기들은 삶이 별로 나아진 게 없다고 느낀 사람들이 있, 있는 거죠.
예, 예,
왜냐하면은 아까 개혁파인 하타미라는 대통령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 하타미 때 경제 자유화를 했다고 했죠. 경제 자유화를 하면 당연히 능력에 따라서 그리고 자산에 따라서 계층 격차가 확대가 되죠.
예.
근데 아까 말했지만 이슬람 혁명의 사상이라는 거는 모든 억압받는 자들의 완전 해방인데 이 사람들이 보기에 혁명은 했는데 계층 격차가 다시 확대되고 나는 왜 아직도 못 살고 있지?
예. 음.
저 사람들 팔레비 전부터 잘 나가던 애들은 아직도 잘 나가고 또 혁명을 나랑 같이 했는데 내 옆에 있는 우리 옆 동네 핫산은 어, 전쟁 갔다 오더니만은 승승장구하는데 나는 아직도 왜 이 빵 팔고 있나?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어떤 그 하층민들의 불만이 누적이 돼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개혁파하면 이제 지긋지긋하다는 거죠.
예. 음.
신자유주의 개혁, 미국의 나라 팔아먹는 짓 막 이러면서.
음. 약간 러스트벨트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흐마디 네자드라는 포퓰리스트를 이제 뽑았고, 이 포퓰리스트는 기본적으로 인기 영합주의잖아요.
예, 예.
이 하층민들이 인기에 좋은 거는 이 핵개발이라든가 이런 자극적인 어떤 그런 정책들이었던 거죠.
음. 선명한 거.
예, 선명한 거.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중산층들이 막 곡소리 내는 거 또 즐겁게 여기고, 어, 미국 생각이 나는 거는 좀 <laughs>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은, 예.
음. <laughs> 예, 예, 예.
어쨌든 이제 그, 그런 상황에서 이라크를 중심으로 해서 이란의 세력이 근데 역설적으로 엄청나게 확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요. 이라크를 중심으로 확대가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라크는 지금 미국한테 이 차 이라크 전쟁을 통해서 초토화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바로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던 건데, 이천삼 년에 이제 이라크 전쟁이 터지면서 그 사담 후세인 정권이 이제 무너졌죠.
예. 무너지죠.
바트당이 무너지고 미국이 이제 그 이라크 군정을 펼칠 때 정말 정책적 실수를 정말 많이 저질렀는데, 기존에 있는 정권들을 완전히 이제 약간 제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국가 기존에 국, 돌아가던 국가 기구가 완전히 이제 사라졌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무주공산인 상황에서 정치적인 헤게모니, 정, 조직력을 누가 갖고 있냐의 어떤 싸움이 되는 건데, 아까 말했지만은 바트당, 후세인의 바트당은 순니파에 기반을 두고 있었고, 그 바트당이 다 사라지니까 순니파는 이제 정치에는 얼씬을 하지 못하게 된 상황이 됐어요.
예. 음, 원래 소수기도 했죠.
네, 원래 소수기도 했고.
예, 예, 예.
근데 이제 시아파들은 어떠, 어떻냐 했을 때, 이 시아파들이 이란 혁명이 났을 때 엄청나게 이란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이라크의 시아파들이.
어, 예, 예.
그러면서 호메이니의 사상을 배우겠다라고 하면서 예, 혁명을, <laughs> 진짜 혁명을 배우러 가서 이란 안에서 이제 당을 만들어요.
어, 혁명을 배우러 갔구나.
다와당이라는 당을 만들고,
어, 이라크 쪽 시아파가 이란으로 들어와서 당을 만들었다.
네, 네, 그 당이 이제 이란의 지원을 받으면서 언제나 언제고 우리는 사담 후세인의 억압을 받는 이라크 민중과 시아파를 위해서 혁명을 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활동을 했고, 이란 이라크 전쟁 때 조국인 이라크를 맞서 싸웁니다.
예, 예. 음,
이 사람들이. 그 정도로.
음, 예.
근데 이제 이천삼 년에 이제 이라크 사담 후세인 정부가 무너지니까 이 다와당 사람들이 전부 다 이라크로 돌아간 거죠.
어, 저거 먹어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혁명을 할 때가 왔다, 이라크에서도.
어, 어, 예.
혁명의 순간이 왔다라고 하면서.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라크가 무주공산이 펼쳐진 이 상황에서 그 이라크의 시아파들을 중심으로 다와당을 비롯해서 그 다음에 어, 나자프랑 카르발라 같은 이라크의 시아파 성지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사 대 성지를 기억하면 좋은데 나자프, 카르발라가 이라크에 있고 꼼과 마슈하드가 이제 이란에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학교들끼리 약간 그 업무 협약 같은 거 이제 있고 서로 유학생 파견하고 이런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란 쪽 신학자들이 또 여기로 엄청 많이 들어가요. 유학도 많이 갔었고 옛날부터.
음. 예, 예.
어, 그래서 이라크의 시아파들이 그 꿈틀 혁명화로 꿈틀이 된 상황에서,
정치와 종교가 지금 혁명을 하러 이라크로 다 몰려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혁명수비대가 같이 들어갑니다.
어, 군까지. 예.
왜냐하면은 그 혁명수비대는 아까 말했지만은 대통령의 통제를 받지 않잖아요.
예, 예.
혁명을 하기 너무 좋은 상황에서 우리가 왜 안 들어가야 되냐고 하면서, 그리고 저 사악한 미제국주의가 <laughs> 원래 이, 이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하고 아프가니스탄에서 합동작전을 했던 솔레이마니가 이제 사악한 미제국주의에게 맞서기 위해서 이라크로 건너가서 미, 이라크의 미군 기지를 향한 그 공격을 시작을 하죠.
아. 음. 어.
게릴라전을 시작을 하죠. 근데 이제 이라크의 시아파들 입장에서는 후세인을 너무 싫었죠.
예.
근데 후세인을 물리치는 게 미국인 건 더 싫은 거죠.
음.
그러면서 우리가 완벽한 이란식의 혁명을 하기 위해서는 미군 점령군을 몰아내야 된다고 하면서 그 누리 알 말리키라고 하는 당시에 이제 시아파 정부, 그러니까 민선을 하면은 시아파가 무조건 이겨요. 인구의 다수기 때문에.
그, 그렇겠죠. 예.
이 시아파 정부가 근데 이 시아파 민병대랑 관계 손절도 안 되고 통제도 안 된 상황에서 이 솔레이만이라는 사람이 이라크에 들어가가지고 그 이 헤즈볼라 모델이거든요. 이게 팔십 년 잠시, 잠시 그러면 시간을 팔십 년대로 돌려야 되는데
어, 그게 뭐, 그게 뭐 어떤 거죠? 아, 근데 그러면은 너무 근데 좀 짧게. 예, 예, 예.
짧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 쉽게 말해서 시아파 인구 집단에 가가지고 이 성직자랑 군인이 가가지고 정, 정당을 만들어서 이 국민, 이, 이 시아파 민중들 사이에서 정치적 헤게모니를 얻은 다음에 그 국가랑은 완전히 다른 식의 국가 안의 국가를 만드는 전략인 거예요.
헤즈볼라까지. 예. 우리 지금 이란 이라크만 해도 좀 빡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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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국가 안에 국가를 만든다. 그러니까 레바논에 헤즈볼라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여기 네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레바논 헤즈볼라라는 게 레바논 군이 있고 헤즈볼라는 또 군사력이 더 강하잖아요, 얘네가.
예. 예, 예. 아, 그래서 시아파 민병대라는 표현을 쓰는 거군요.
네네.
예.
그거를 이제 진두지휘하는 건 이란이 진두지휘를 하는 거죠.
예, 예.
이란 애들이 이제 들어가서 혁명수비대랑 신학자들, 정치인들 막 들어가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정당 만들고 세포 만들고 훈련시키고 조직화해가지고 국민들, 그러니까 여기 시아파 국민들 다 당원들로 만들어서 여긴 완전히 이제 그 국가의 이 원래 국가의 법이 거의 안 통하는 수준으로 이제 이걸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예.
이걸 이제 이라크에는 더 큰 규모로 한 거죠. 왜냐면 이라크, 레바논의 시아파 소수인데 여긴 이제 다수니까.
음. 예. 그쵸.
그러니까 이제 솔레이마니가 여기 시아파들을 완전히 조직화를 해가지고 이 기반을 바탕으로 미군에 대한 대, 대규모 투쟁을 하면서 핵개발도 막 한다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라크 정부는 지금 미국에서 세워놓은 정부겠네요.
네. 그러니까 네네.
아, 그러니까 정부하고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서 이제 카타이브 헤즈볼라, 뭐 인민동원군 이런 무시무시한 조직들을 또 만들어서 음.
예. 예.
대미국 투쟁을 하고 이제 뭐 이때 이제 젊은 부통령 밴스가 잠깐 파견도 나갔었죠.
아, 맞아요. 이라크 전쟁 파견 나갔다 그랬죠.
네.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핵 문제를 둘러싸고 계속해서 근데 경제는 안 좋아집니다. 경제는 안 좋아지는데 미군만 계속 괴롭히는 거죠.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천구 년에 변곡점이 발생을 하는데 여전히 이제 이 아흐마디 네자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한 번 더 대선에 나갔는데요.
예, 예.
근데 국민들 특히 이제 혁명의 기억이 이제 이제는 흐릿해져 갑니다.
예.
왜냐면은 뭐 솔직히 팔십 년대 중반에 태어나면은 뭐 저 한 이천 년대까지 기억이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혁명을 기억하지 못하죠. 예, 예.
근데 이천구 년이에요 벌써.
음.
혁명 다시 삼십 년 흘렀고 대부분의 젊은 애들은 혁명이 뭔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인터넷하고 핸드폰하고 할리우드 보고 뭐 이런 완전히 이제 진짜 싫, 너무 싫은 거죠.
예. 뭐 말만 하면 혁명이라고 짜증이나 내고. 예, 예.
그런 상황에서 개혁파라는 대통령 후보를 찍으려고 했어요.
예.
무사비라는 사람을.
예.
근데 이게 부정선거 논란이 이제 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최고 지도자를 비롯한 이란 체제가 어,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아흐마디네자드라는 보수파를 일부러 한 번 더 앉히려고 했다.
어. 예. 예, 예.
아마 실제로 그랬을 겁니다.
예, 예.
정책적으로 자기들이 봤을 때는 이거는 지금 이 강경 노선이 이어져야 된다고 판단을 했을, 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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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빼앗긴 투표를 돌려달라고 하면서 이란의 이제 그 청년층들이 이제 부정선거 반대 시위를 하고 내친 김에 이슬람공화국 개혁도 하자라는 자유화 운동을 하는 게 이게 녹색 운동입니다.
오. 그러니까 이천구 년 녹색운동이라는 게 그 이것, 이것도 이게 사실 이게 혁명인데, 그러니까 이쪽이 혁명이니까 이쪽은 반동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혁명 세력에 대한 반동이 나타나게 된 거네요.
그렇죠. 반,
젊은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죠. 예, 체제 입장에서 보면은 반, 진짜 이건 반동인 거죠. 근데 이 사람, 이 청, 젊은 청년층 입장에서 보기엔 자기들이 진짜 혁명인 거고.
예, 예, 예. 그치. 예.
그러면서 이제 들고 일어나면서 이때 이제 이란 정부가 어, 한국 드라마들을 막 상영을 해주죠. 집에서 드라마 보라고. <laughs> 거리에 나오지 말고.
아, 저 청년들이 불만이 많이 쌓이니까 좀 뭔가 좀 풀어주려고 그랬군요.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 그쵸.
그래가지고 대장금 뭐
자기들이 봤을 때 미드는 너무 약간 퇴, 어, 퇴폐적이고 뭐 자극적인데 한국 드라마는 예, 한국 드라마는 뭐 혁명적이까지는 않아도 건전하다 뭐 이런 정도로 이제 풀어주는데 어쨌든 그런
자극적이고, 음, 음. 반혁명적이지. <laughs> 음. 그 얘기도 재밌었어요. 아까 우리 방송할 때 했던 얘기인가? 이때 그 대장금 이런 거 풀어줘갖고 이란에서 되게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까지도 대장금만 보여줘갖고 청년들이 대장금을 그렇게 싫어한다고.
자극을 떼죠. 쉽게 말해서 양곰이라는데 그 나라에서 번역되기로는 양곰 하면은 자 언제적.
예. <laughs> 우리는 이란 사람들이 좋아서 대장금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심지어 그 보수적인 제, 제 똑같은 동갑의 보수적인 청년애가 있는데 얘가 이제 한국 문화 하면은 진짜 대장금과 주몽 같은 훌륭한 문화를 볼 때가 좋았지 지금처럼 여자애들이 비티에스만 보는 건 너무 안 좋다고 생각한다.
예, 예. 예. 예.
혁명적이지 않다.
아, 아, 그, 그래요?
<laughs> 라고 이제 예, 예, 그런 말을 했었죠.
음, 그 어쨌든 대장금은 되게 혁명적인 드라마네.
아, 뭐 혁명적이지까지는 않아도 건전 용인할 수 있다 정도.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예.
비티에스는 좀 용인이 어려울 수도 있다.
예, 예. 녹색혁명 때 어쨌든 청년들이 들고 일어났다.
예, 예. 네.
예.
어, 근데 이제 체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엄청나게 또 이제 또 불안감을 느끼는 거죠.
예.
어? 우리는 계속 우리 국민들이 혁명을 좋아할 줄 알았는데 혁명 안 좋아하네?
음.
이 체제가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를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느끼기 시작을 하고요.
예.
근데 마침 이때 오바마로 정권이 바뀝니다.
예.
그러니까 이 조지 부시 정권은 네오콘 정부였기 때문에 중동을 해방시켜야 된다, 이슬람과 뭐 독재의 압박으로부터 해방시켜야 된다, 이런 게 강했는데, 오바마는 이 사람의 이제 집권 대전략은 Pivot to Asia죠.
예, 예.
중국과 태평양으로 초점을 장기적으로 옮겨야 되는데 이 전임 정부가 너무 중동에다가 많은 국가 자원을 투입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언제까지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 발이 묶여 있을 수는 없다라는 게 오바마의 대전략이었고, 오바마는 취임부터 그래서 이란과 사이를 좋게 가져가면은 이라크 문제 이렇게까지 우리가 힘들어도 될 필요 없지 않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예. 그쵸. 예, 예. 이라크 문제라는 게 사실은 이란 문제니까.
네.
예.
근데, 근데 아직은 이제 뭐 이제 철군 문제를 막 다루는 게 더 앞서가지고 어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모두가 이제 예상치 못했던 또 갑자기 블랙스완이 등장을 하는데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입니다.
예. 어, 튀니지에서 시작된 아랍의 봄.
예, 시작된. 그러니까 이 아랍의 봄이 튀니지에서 시작돼서 이집트까지 번져갈 때는 약간 민중혁명 그리고 민주주의 혁명인 느낌이 있었는데, 어 이게 그 일단은 뭐 이 나라들에서는 이슬람주의가 수니파형 이슬람주의가 막 득세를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근데 그 옆으로 넘어가면은, 그러니까 동쪽으로 더 넘어가면은 이게 종파 간의 그리고 부족 간의 거의 내전으로 치달았습니다.
예. 예. 어.
시리아에서는 아사드 정부와 그 다음에 순니파 세력 간의 그 내전이 시작이 됐고요.
예. 음.
예멘에서는 이제 그 시아파의 일파인 그 후티 세력과 나머지 세력 간의 내전이 또 시작이 됐고,
그러니까 초반에는 민중봉기 방식이었다 그러면은 이게 넘어가면서 국가 내에 있었던 세력들 간의 갈등으로 비화가 됐다는 거죠.
네.
예. 아, 그래서 그때 이제 후티 반군 나오고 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나라라는 인식이 있으면 정부가 무너져도, 일테면 이란처럼 아니면 한국의 팔칠 혁명처럼 정부가 무너져도 다시 새롭게 이제 우리끼리 세우자라는 게 되는데, 정부가 무너지고 보니까 넌 사실 나랑 같은 국민 아닌데?
어. 예. 예. 음. 예. <laughs>
라고 하면 이거는 진짜 내전이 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시리아, 그 다음에 그 예멘, 그 다음에 바레인.
예멘. 예.
바레인이 이제 왕가는 순니파인데 국민은 시아파가 많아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막 갈등이 번져 나갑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게 그 이란 입장에서는, 특히 이제 혁명을 <laughs> 해야 된다라는 분들 입장에서는 오, 혁명의 시계절이 왔다.
야, 다시 혁명의 계절이 왔다.
진짜 이제 이거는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와, 진짜 혁명이라는 단어 많이 쓰게 된다.
아까 말한, 아까 말한 그 헤즈볼라랑 그다음에 이라크의 그 카타이브 헤즈볼라 인민동원군 모델을 써가지고 솔레이마니가 이제 신출귀몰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여기저기 가서 혁명하고 다니는 거야?
여기저기 다니면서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후티라든가 시리아의 아사드 정부라든가 그 이런 세력들에 가서 군, 군대 훈련시켜주고 조직 만들어주고, 이란의 혁명수비대의 그 쿠드스군이거든요.
어. 예, 예.
그 쿠드스가 예루살렘인데 예루살렘군을 이제, 그러니까 목표, 목표 자체가 예루살렘 해방인 거죠.
예.
이거는 혁명의 완성은 예루살렘 해방이니까
음. 음. 아, 혁명의 완성이 예술, 예루살렘 해방이에요?
그 중요한 분기점이죠. 이제. 그러니까 이슬람의 최고 성지 중에 하나인데 여기를 이제 우리가 해방시킨다.
음. 음, 음. 억압돼 있으니까.
예, 억압돼 있으니까.
어, 어쨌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핵협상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얘들 왜 이렇게 막 나가지?
예.
이런 어떤 그 불편함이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거 감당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이스라엘은 원래 이란하고는 이렇게 사이가 이렇게까지 나쁘진 않았거든요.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예. 그러니까 호메이니가 이스라엘을 막 지도에서 지워버리겠다, 그 다음에 뭐 작은 사탄이다, 뭐 이런 식의 막 발언을 하긴 했어도 멀죠.
멀잖아, 일단.
그리고 멀고 결정적으로 그때 이란 이라크 전쟁 때 이스라엘이 이란에 군사를 지원했어요.
예.
무기를.
아, 그래요?
왜냐? 예, 이라크가 중요한데 그 이란의 혁명이 나기 전까지는 사담 후세인이 그 이스라엘의 최고의 이제 주적 중에 하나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참 이게 누구랑 누구랑 사이가 좋냐도 봐야 되지만 누구랑 누구랑 사이가 안 좋아서 안 좋은 애랑 안 좋은 애랑 싸우면 안 좋은 애를 지원하는 그런.
그게 중동의 또 매력인데 그 역학을 탐사하는 게 어쨌든 그러니까 사담 후세인은 얘들은 몇십 년 해먹은 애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는 확실한 위협이에요.
<laughs> 예, 예.
근데 이란은 혁명이 난 다음에 이 혁명 정권이 어떻게 갈지, 우리랑 어떤 관계를 맺을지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담을 일단은 막는 게 중요하다 해서 이란의 무기를 지원할 정도로 이때는 관계가 아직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담 후세인이 갑자기 날아가니까, 갑자기 제거가 되니까 이란의 세력이 이라크를 중심으로 너무나 많이 뻗어나가는 거죠.
음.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이란이 이제 이라크를 거쳐서 시리아의 아사드를 거의 이제 그 원래는 시리아랑 이란이랑 약간 비슷한 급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시, 아사드 정부가 내전으로 무너지니까 이란한테 이제 지원을 요청을 하면서 완전히 이제 약간 이란 통제를 받게 되는 약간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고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가 이제 이란의 프록시라고 부르는 후티 반군이라든지 헤즈볼라라든지 시리아라든지 이게 이 혁명의 <laughs> 그 계절에 그 솔레이마니가 혁명을 쫙 갖다 뿌리면서 만들어진 그런 그 세력들이네요.
네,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제 미국이 사담 후세인을 제거를 하면서 만들어진 그 세력 공백과 혼란 속에서 혁명의 토양이 만들어진 거예요.
<laughs>
미국이 만들어준 겁니다. 사실은 어느 정도는. 그러면서 이제 이, 이란이 이제 만들어놓은 게 바로 그 저항의 축인 거죠.
음.
그것도 이제 악의 축이라고 미국이 말했을 때 우리 축 맞아, axis 맞아.
예.
근데 우리는 악, 저항의 축이야.
음. 음, 억압받는.
제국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저항의 축이다 해서 이란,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을 거쳐서 헤즈볼라를 거치는 육로가 완성이 되고 바로 이제 이스라엘까지 갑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육로가 이어진 수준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사담 후세인이랑 이란이랑 서로 이제 견제할 때, 반 이스라엘 세력끼리 서로 싸울 때는 편했는데 한쪽이 무너지니까 갑작스럽게 이란 세력이 커지면서 이게 용납이 안 된다.
그러네요. 예.
게다가 쟤는 핵무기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어.
음.
그러면서 이제 네타냐후 정부가, 이때도 네타냐후였는데 네타냐후 정부가 이제 네 이천구 년, 그러니까 구십 년대에 한 번 하긴 했었는데 이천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집권을 했죠.
예, 예. 일 기였죠. 예, 지금 이 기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오바마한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아, 쟤들 절대 믿으면 안 된다.
음.
핵무기 만들 거고 계속 프록시들 가지고 혁명할 거고, 그럼 우리는 이스라엘을 지도에서 지워진다.
음.
진짜로. 잘 생각해라.
그러니까 혁명을 한다라는 표현도 남의 나라의 혁명을 왜 자기들이 해.
핵협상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정말 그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고,
예. 아, 그때 오바마랑 핵협상을 한 거군요.
네, 그러고 이제 사우디도 마찬가지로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예멘, 바레인, 시리아, 이라크 다 이제 사우디를 둘러싸고 있는데 이 사우디 안에도 시아파가 꽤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전 세계적인 시아파 혁명 봉기를 일으켜서 쟤들은 심지어 왕을 쫓아낸 나라네. 우리도 왕인데.
음.
이런 어떤 그 불만과 불안으로 이제 이때만 해도 사우디랑 이스라엘이 가까워지려는 생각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미국에 이제 가가지고 오바마한테 그렇게 이제 조르는 거죠.
음. 예, 예. 음.
절대로 이란하고 핵협상하지 마세요.
예, 예.
절대로 하지 마세요. 믿을 수 없습니다 했는데 오바마가 이제 그래도 딱 보니까 이란이 오히려 그 자바드 자리프라고 하는 그 외무장관, 영어도 잘 쓰고 뭔가 대화도 되는 것 같고 교양도 있어 보이는 사람이 우리랑 잘 해가지고 핵협상을 하면은 이란 내부의 중산층들이 국제무역에 통합이 되면서 더 성장을 하고, 그러니까 중산층의 세력이 성장을 하면은 민주주의로 갈 수가 있고, 저 나라가 그래도 정권 교체라는 개념도 있는 정도로 민주적인 어떤 저력이 있는 나라인데 이런 식으로 이란을 오히려 그 서방 진영으로 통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이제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개혁파의 힘을 좀 실어주고 싶었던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개혁파가 원래 우리랑 잘 지내려 했는데 부시가 악의 축이라 하면서 개혁, 그리고 공화당이 잘못한 거니까 우리는 오히려 개혁파를 끌어안아서 개혁파 힘을 실어주고 보수파를 억제를 하는 방식으로 가면은 프록시도 얘들이 알아서 좀 후퇴를 해줄 거고 핵도 안 만들겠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괜찮은 그림이 나오지 않나.
개혁파가 이전에도 한 적도 있고. 예, 예. 악의 축이라 그래가지고 이건 공화당이 잘못한 거니까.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우리는 중동에서 힘을 덜 빼고 중국에 집중할 수가 있다는 게 오바마의 이제 그림이었는데, 역시 사우디랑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반발로 못하고 있다가 시리아에서 이제 문제가 터진 거죠.
음. 예, 예. 예. 내전.
내전이.
예, 예.
내전이 어떻게 됐냐면은 그, 어, 수니파 세력, 그러니까 아사드 정부가 워낙 잔혹한 독재 정부였거든요. 그 천구백팔십 년대 하마 학살, 홈스 학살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몇만 명을 막 도시에 대포를 쏴가지고 죽이는 정부인데, 잔혹한 아사드 정부에 바-, 저항하기 위해서 수니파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군대를 이끄는데, 이때 이제 이라크에서 숙청됐던 사담 후세인의 그 측근들, 잔당들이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laughs> 알카에다랑 감옥에 같이 들어갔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예.
쉽게 말해서 뭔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은 어, 후세인 정부가 나, 축출되면서 수니파 사람들이 다 가, 그 잡혀갔죠.
예, 예. 잡혀가죠.
그 바트당 정권 사람들이 다 잡혀갔죠.
예, 예.
알카에다들도 같이 잡혀갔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근데 네, 미국이 잡아, 잡아, 그러니까 이라크도 있으니까 세포들이.
미국 애들이 잡아다가 넣어놓은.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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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이제 원래 이 바트당 후세인과 알카에다는 진짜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예, 예.
왜냐면 이 후세인은 세속주의니까.
음, 아, 그러네. 알카에다는 되게 radical한 종교 쪽이니까.
네.
예.
근데 둘이 감옥에서 만나서 같이 교류를, 교도소밥을 같이 먹다 보니까 너 왜 들어왔니?
예. 친해졌어요?
미국 때문에 들어왔는데 넌 왜 들어왔니? 저도 미국 때문에 들어왔어요. 하다 보니까 절친이 돼서 만든 게 아이에스입니다.
예.
그리고 시리아랑 이라크가 내전 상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시아파 정부, 일단은 시아파 민병대들이 미국이랑 싸우는 거 통제도 못한 애들이고 이라크에서 북부에 있는 수니파들이랑도 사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사실상 무정부 상태가 내전 상태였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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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시리아도 내전이 돼버렸어요.
예, 예.
그리고 이 수니파 세력은 시리아와 이라크 양쪽에 걸쳐 있거든요. 그 인구가.
예, 예.
그러니까 시리아군이 수니파를 토벌하러 가면은 이라크 쪽 국경으로 넘어가서 조직을 정비하고, 이라크군이 토벌하러 가면은 시리아로 넘어가서 조직을 정비하는 상태로 막 가니까 아이에스가 이제 막 엄청나게 커진 거고, 이때 이제 그 상당한 순니파의 뭐 국가나 정부라고 제가 표현을 안 하겠는데 사우디나 카타르나 뭐 터키나 이런 나라들에 있는 몇몇 세력들이 어 순니파 반군을 지원을 하거든요.
음. 음. 예, 예.
그 순니파 반군들이 근데 가장 센 순니파 반군으로 헤쳐 모여 하다가 아이에스가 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카타르나 사우디나 터키에서 순니파 반군을 지원한 사람들이 처음부터 아이에스를 이 사람들 만들려고 한 건 아닌데 무기를 지원하는데 그 과정에서 순니파 반군들끼리 막 세력을 다투다 보니까
음. 예, 예. 그러니까 억압받는 수니파 반군을 지원한 거죠.
네.
이쪽에는 이제 시아파 민병대들이 워낙 활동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수니파 반군을 지원을 했는데 여기가 세력이 커지면서 아이에스가 돼버린.
네. 네. 그러니까 예상치 못하게 어, 아이에스를 만들어버린 셈이 된 거예요. 아사드라는 독재자에 맞서는 전쟁을 지원을 했다가 더한 그 괴물을 만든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러니까 미국도 난리가 난 거고, 아사드만 축출하면은 시리아의 민주주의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더한 놈들이 나타났으니까.
네. <laughs> 예.
근데 이란 입장에서도 이거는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라크의 시, 시아파, 그다음에 시리아 아사드 다 그 식구들인데 우리가 큰형님으로 지켜줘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다시 한번 솔레이마니랑 미군이 또 공조를 합니다.
예, 예. 예, 예.
이천일 년 탈레반, 네, 이천일 년 탈레반을 같이 잡았을 때처럼 이번엔 아이에스 잡자라고 하면서 십삼 년 만에 모입니다.
어, 아, 아이에스아이에스를 잡기 위해서. 예. 아, 자, 조금 헷갈리니까 봐요. 이게 시리아의 아사드는 시아파야.
친시아파.
네, 친시아파. 아, 아까 왈라이라 그랬구나.
네.
근데 거기 밑에 시- 수니파 반군이 있어.
네.
그 시- 반군은 여기다가 이제 그 저기 후세인 쪽 사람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모여갖고 아이에스를 만들었어.
이라크 애들, 예.
그래서 아이에스가 시리아를 공격하게 되면은 여기를 친시아니까 얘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이란이 붙는 거고.
네.
그리고 이 아이에스가 하도 깡패질하고 다니니까 미국도 얘네를 잡아야 되니까 이란하고 미국이 같이 손을 잡는 모양새가 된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이 솔레이마니가 그때 모스크바를 방문을 해요. 그러니까 아사드가 또 전통적으로 러시아의 소련의 동맹이었기 때문에
아, 완전 아이에스 때문에 We Are the World가 됐네요.
예, 약간 어벤져스 했습니다 그때.
예, 예.
그래서
어, 미국, 소련, 뭐 <laughs> 이란, 이스라엘 다 한 편이 됐네요.
예, 이란, 예, 네네네.
예.
그래서 아이에스 토벌전 때 너무 분위기가 좋았어요. 아, 쟤들도 그래도 그래도 문명적으로 문명을 지키려고 하는 애들구나라고 하면서,
음, 아이에스는 문명을 파괴하는 애들이니까.
그니까요.
예.
그러면서 이제 훈풍이 불었고, 이때 이제 서로 이제 같이 만나면서 합도 맞춰보고 하니까 핵협상해도 될 것 같은데라고 하면서,
아, 그래서 핵협상이 또 그런 화해 모드 안에서 이루어지게 된 거네요.
네.
어,
물론 이제 이스라엘과 사우디는 당연히 용납할 수가 없었고, 예, 이란에선 당연히 엄청난 기대감이 불었죠.
예, 예,
왜냐하면 이천십삼 년에 그 로하니, 하산 로하니라고 하는 대통령, 개혁, 중도 개혁파인데 완전 개혁파는 아니고 중도 개혁파 대통령이 되면서 우리는 나는 협상하겠다라고 한 상태에서 협상을 이뤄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때 이란이 핵 협상이 해제가 되면서 어, 서구의, 그러니까 유럽과 미국의 자본이 굉장히 많이 투자가 되고 정말 경제적으로 막 살아나는 희망이 막 불어왔어요.
예. 예, 예. 그 우리나라도 이때 쌍용차 이런데 이란 가서 장사 많이 했었어요.
아, 제가 진짜 뭐 이거는 뭐 아마 삼 프로 작년에 나왔을 때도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 제가 이제 모 이란의 이제 그 소도시에서 잠깐 머물 때 그 집 아버님이 이제 현대차를 그 핵협상 훈풍 당시에 마지막으로 샀던 현대차를 아직도 이제 타고 다니면서 난 절대 안 바꾼다.
네. 네. 어. 아.
다시 우리가 한국 차를 살 수 있을 때까지 나는 바꾸지 않는다라는.
아. 아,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
그러게요.
예.
어쨌든 이때 이제 이란의 경제적으로 굉장히 이제 개선이 많이 되면서 개혁파들이 이제 힘이 실리게 되는 거죠.
예, 예.
미국하고 대화할 수 있다. 할만하지 않느냐.
음, 음. 음, 음.
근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누구도 예측을 못했기 때문에 이란에서는 이제 난리가 났죠.
예.